김안드발이네요. 열사풍 바로 제작 가능합니다. 총 도안이 지금 이백 장에. 자, 지금입니다. 도안아 떠줘! 핫! 우리 본주님의 무기도안 백육십 장 지금 들어갈 거고 여덟 번의 도안 제작이 있을 겁니다. 요즘 이 도안 자리가 핫합니다. 아, 여덟 번이면 무조건 두 개는 뜨겠... 안드발이 옆에서 해야 돼요. 아, 분리해서 녹일 계획이냐고요? 아니에요. 여기 명당이에요. 자, 우리 본주님 지금 열사풍 재료 다 준비하셨는데 도안만 있으면 오늘 열사풍 바로 제작 가능합니다. 아, 재물 좋고 감사합니다. 이거 뜨라고 일부러 죽여주신 것 같은데. 와, 와. 재물이지, 재물. 좋게 좋게 생각합시다. 어, 뭔가 여기서 무기를 제작할 것처럼 생기지 않았어요? 어때 어때? 오늘 여기서 해볼까? 여기에다가 넣으면 뭔가 단단한 열사풍이 여덟 개가 있어요. 어, 이건 데스티니. 아니, 여덟 개가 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니, 아! 아! 아니, 잘못 눌렀는데.
아, 이렇게 해도 되는구나.
아, 그, 그, 그러네요. 이렇게도 되네요. 아이쿠. 아이, 본주님 하나 일단 한 개 들어왔습니다. 아이, 축하합니다. 아이, 쿨하게 하나 성공했네요. 그냥 아까 김 안드발이네요. 도안 재물 넣고 그 다음 다시 무기도안 해가지고 무기도안 한 개 더 해봅시다. 한 개는 뜨겠죠? 자, 갑니다. 도안 들어간다. 아, 이거 재물 지금 너무 잘 들어갔어요. 한 번씩 할까? 한꺼번에 할까? 아, 세 번을 한꺼번에 해서 세 번을 다 성공한 적이 있어요. 일곱 번은 처음 해보네. 한 번에 하자고? 가자! 음, 자, 본주님이 한 번에 간다고 하십니다. 저도 한 번에 찬성. 자, 자리는 이 용광로들 사이에서 하는 게 좋아 보이네요. 자, 한 방에 가자고 하십니다. 가볼게요. 백사십 장 무조건이야. 아, 그래, 나도 뜰 것 같은데 몇 개가 뜨냐가 관건이야. 자, 갑니다. 쓰리, 투, 원. 또 하나 떠줘! 핫! 하, 아, 집안 꼬라지 잘 돌아간다 이러시네. <laughs> 아니, 이거 저 실패 조각이 과연? 오, 한 번 더 할 수 있어요. 한 번 더, 한 번 더. 아직 기회가 있어. 마지막 도전이야. 아이씨, 야, 왜 이러냐 이거. 자, 바로 갈게요. 아직 한 발 남았습니다. 나만 당하는 게 아니군 이러시네. 지금 본주님 채팅 없어요. 자, <clears throat> 아, 카카오 주소가 어떻게 되죠? 이러시네. 아이, 저 본주님 잠깐만요. 우리 지금 하나 한 발 남았어요. 실수로 눌러야 된다고요? 갑니다. 아, 제발 마지막 도전. 또 하나 떠줘라. 핫! 아! <laughs> 안 떴어. 그만해. 아니, 여덟 번을 연달아 실패는 좀 그렇지 않아요? 연기가 많이 느셨네 이러네. 아, 뭘 연기야. 아홉 번 도전해서 하나 성공했어요. 확률 이거 맞아요? 여섯 장을 사보라고요? 아, <laughs> 괜찮겠어요? 여섯 장 사보셈 이러시는데. 다이아 다 털리는데 그러면? 아, 다이아까지 다 쓰, 영혼까지 끌어. 오케이, 본주님 고고하셨어. 도안 같은 거에 절지 마라 다정아. 자, 갑니다. 자, 우리 본주님의 열 번째. 총 도안이 지금 이백 장에 <laughs> 알부 가서 하라고 자리 옮길까? 아니, 열 번 참나 기가 막히다 진짜. 이렇게 실패를 많이 한 적은 처음이야. 베일라야 도와줘. 아까 걔한테 맞고 오자 이러시네. 한 번만 죽여달라고 할까요? 함토스님한테 한 번만. 왜 이렇게 많이 죽었어? <laughs> 죽지마. 갑니다. 자, 우리 본주님의 열 번째. 제발. 아, 뭔가 좀 망치 좀 두드리고 갈까? 아씨! 와, 와. 아, 그냥 할걸. 안 되겠다. 일부러 이렇게 하라고 해도 힘들겠다. 이러시. 자, 장신구 딱 네 번 실패하고 갑니다. 그냥 원래 제가 하던 대로 할게요. 이거 그 저가, 저만의 그 타이밍이 있거든요. 자, 느낌을 잠, 잠깐, 이거 뭔가 그 레파토리가 있는 것 같은데요. 아, 알겠다. 아, 이제 알겠다. 아, 여러분, 저 이제 알 것 같은데요. 아, 알겠다. 알긴 뭘 알았냐고요. 타이밍을 이제 알겠는데요. 잘 봐요. 한 번. 진짜예요. 어, 두 번 실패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한 번 하고 성공했잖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 실패할 거예요. 봐봐요. 어. 김안드발이네요. 다정아. 아, 알겠다, 알겠다. 대, 타이밍 이제 알겠다. 어, 아, 이제 감았어요. 감잡았어. 자, 한 번, 두 번. 자, 지금입니다. 감잡았어. 이제 무조건이다. 자, 지금 가야 돼요. 지금 본주님 캐릭은 흐름이 지금 두 번이네요.
별의 기운이 심상치 않.
갑니다. 지금입니다. 우리 본주님 오늘 열사풍 제작 갑니다. 쓰리, 투, 원. 자신있게 눌러! 핫! 아. 뭐, 오늘 다, 오늘 한 번 더 또 우리 그 블랙 고양이님의 그 뭐랄까, 어, 그 열심에 제가 또 오늘도 그 그렇습니다. 그 격려의 박수. 고생하셨습니다. 격려. 자, 그리고 위로, 위로. 그리고 또 뭐가 필요할까? 음, 화이팅, 화이팅. 그리고 또 우리 본주님이 어, 또 쟁도 하고 계시니까 아자, 아자. 네, 기도하라고요. 네. 아멘. 아, 감사합니다. 그, 또 봅시다. 예.